거의 한 달 정도는 열두 시 전에 집을 못 갔었어요. 신경을 많이 썼던 게 후드, 그게 기름때가 앉으면은 안 닦이거든요. 매일매일 제가 올라가서 다 직접 닦고 청소를 하는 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저는 마라탕보다 일단은 술안주는 샹궈가 좋아요.
네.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오히려 저는 술안주로는 마라탕보다는 샹궈를 더 좋아해요.
네. 네.
그리고 그 다음날에 해장용으로 마라탕.
마라탕을.
음.
대표님 그 이제 그러니까 요식업을 마라탕으로 시작을 하신 거예요?
제가 꾸준히 <laughs> 요식업을 했었어요. <laughs> 호두과자를 했었고 고깃집도 했었고 애기 이유식 그 과자 있거든요. 사업을 해서 망하면은 또 직장 다니고, 직장 다니다 어느 정도 돈이 모이면은 또 사업을 하고, 또, 또 망하면은 또 직장 다니고.
음. 아, 그럼 계속 그걸 반복되신 거예요?
그렇죠. 이제는 한 세 번, 네 번 반복이 됐죠.
아,
<laughs> 근데 첫 사업이 재밌었어요.
네.
그 호두과자 제 인생의 첫 사업이었는데 스무 살까지는 중국에서 자랐어요.
네. 네. 네.
음, 중국에서 자랐고 그때 스물한 살이었어요, 제가. 음, 그때 처음 와가지고 제가 그 호두과자 처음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이거를 갖고 중국에 가서 장사를 하면은 잘 되지 않을까 그 생각을 했었죠.
네. 네.
그래서 물어봤어요. 이거를 배우고 싶다, 배우고 싶다.
네.
그러니까 일단은 그 사장님이 어 이거는 그 반죽을 우리가 본사에서 받아서 판매를 하는 거다.
음.
본사에 연락을 해야 된다. 그분한테 연락을 했었어요. 사장님 저 이거 배우고 싶은데 배워주시면 안 돼요? 너무 맛있어요. 저는 공장에서 생산을 해서 이거 납품을 하는 건데 너한테 어떻게 배워주냐? 이상한 놈으로 여기는 거죠. 너무 배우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매일 전화를 했어요. 너 이 새끼 전화하지 마.
어.
다시 전화하지 마. 진짜 두 달 동안 매일같이 전화를 했었거든요. 전화를 하고 사장님 저 티켓 끊었는데 저 이제는 갈 거예요. 음.
어.
근데 딱 제가 가기 전날 저한테 연락이 왔더라고요.
음.
메모지에다가 딱 레시피를 적어서 저한테 딱 줬었어요.
와.
너무 고맙죠.
와.
제 첫 창업에 진짜 어떻게 보면은 희망을 준 거죠. 예.
은인이시네.
제가 갖고 가서 만들어 봤어요. 장사가 잘 됐어요. 그때 한 봉에 천 원 정도에 팔았거든요.
어. 네.
그게가 이제는 엄청 오래전 일이니까. 근데 그거를 하다 보니까 주변에서 또 이거를 그 나도 하고 싶다 그런 분들이 있었어요. 그때 그게 제 첫 사업이지만 어떻게 보면은 얼렁뚱땅 그냥 프랜차이즈 비슷하게 했었죠.
네, 네.
한 일 년 반 정도 하다가 또 한국에 오고 싶어가지고 다시 나왔죠.
아, 한국에 오고 싶어서?
네.
아, 오, 아, 근데 그건 계속 잘 됐었는데.
네, 잘 됐었어요. 그 사업만 좋은 추억이고 나머지는 <laughs> 돈을 많이. 그 다음에 제가 애기 과자, 그 밥합 기계라고 있었어요.
네.
그 기계를 제가 천사백만 원에 샀었거든요. 쌀과자 이런 <laughs> 걸로 해가지고 했었는데 거기에 돈을 엄청 많이 넣었었어요.
어, 근데 잘 안 됐어요.
안 됐어요.
어, 한잔 하시죠. 아, 술 그냥 술술 들어가네. 왜 마라탕을 하신 거예요?
그때 당시에는 마라탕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었거든요. 마라탕을 좋아하면은 무조건 검색을 해서 어디에 있는지 찾아서 가서 먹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고, 그리고 중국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그 지역에 조금 많이 있었고, 길거리에서는 마라탕 매장을 보기가 힘들었죠. 그때 때마침 그 동탄 신도시 쪽에 마라탕 매장이 하나 그 오픈을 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 매장에 되게 관심을 많이 갖고 매장을 봤었어요. 장사가 어떻게 되는지. 오픈 시간 맞춰서 손님들이 와가지고 삼십 분도 안 돼서 다 웨이팅이 되더라고요. 그 아홉 시까지 계속 웨이팅이 있는 거예요.
응?
저 그때 그걸 보고 놀랐어요, 솔직히. 와, 이렇게 마라탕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나?
응?
솔직히 그 상권이 막 번화하고 그런 상권이었으면 제가 놀라지를 않았어요.
네. 음.
와, 이거를 내가 해야 되겠다. 두 번째 이유가 뭐냐면은 대부분 나이대가 엄청 어렸어요.
네. 음.
십 대, 이십 대. 이 어린애들이 꾸준히 먹지 않을까 그 생각을 했었거든요. 한 십 년, 이십 년 이게 계속 될 거라는 생각을 저는 했었어요.
저는 마라탕을 처음 먹었을 때 처음 먹어보는 맛이었어요.
보통 한국에서는 사용을 안 하는 그 향신료들이 많이 들어가죠.
음. 네네. 네. 브랜드마다 약간 좀 다르게.
그렇죠. 사용하는 그 향신료도 다르고 사용하는 양도 조금은 다 다르죠.
음. 음. 제가 그
저희 마감했어요.
어, 너무 맛있어 보인다.
<laughs> 다음에 와서 한번 주문해 주세요. 내일 오시면은 크림새우로 제가 드리라고 얘기를 할게요.
헐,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정말 진짜, 진짜 완, 완전 잘 되실 거예요.
아.
<laughs>
맛있게 드세요.
거예요.
감사합니다. 내일 또 올게요. 안녕히
알겠습니다.
네,
네.
계세요. 내일 다 데리고 오자.
안녕하세요.
오케이.
너무 귀여우신데? 이게 멀리서 봐도 사장님 너무 맛있어 보인다니까요.
아, 진짜요?
아까 이것도 저희 이모님께서 너무 맛있어 보인다고 <laughs> 하셨잖아요.
네. <laughs> 제, 제가 요리를 한 거라. <laughs>
아.
마라탕은 사실 거의 뭐 맨날 맨날 시켜 먹는 사람도 있을 정도로 이게 진짜 중독성이 대단한 음식인 것 같더라고요. 음.
일주일 내내 매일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사람이 오는 것도 저는 봤어요. 광교에서 제일 처음 했었거든요. 선택을 했던 이유는 학원가가 많았었고 매장 위에 건물이가 일단은 그 학원가였거든요. 애들이 엄청 많았었어요. 한 이천 명? 그 정도가 있었거든요. 그 학원이. 애들이 끝나면은 저희 매장은 웨이팅. 애들이 한 스무 명 정도 <laughs> 매장에 들어와 있고 또 매장 밖에서 기다리고 있고.
그 오픈을 하시고 나서 바로 좀 장사가 잘 되셨어요?
원했던 하루 매출 저희가 첫날부터 도달을 했어요.
그게 어느 정도였는데요?
제가 처음 마라탕을 시작을 하면서 목표가 하루에 팔십만 원, 그게 목표였었거든요. 오픈 첫날 팔십육만 원을 팔았어요.
<gasps>
그거를 지금도 기억을 하죠. 저는.
문 연 날?
음, 오픈 첫날.
우와, 우와, 얼마나 기쁘셨을까요?
기쁜 거보다 정신이 없었죠.
어.
점주들 매장을 엄청 많이 오픈을 시켜줬잖아요. 오픈 날에 밥을 먹는 사람은 못 봤어요. 저희 브랜드도 지금 한 구십 개 매장 정도 되다 보니까 그 과정을 제가 다 봤죠. 정신이 없죠. 근데 저희가 오픈을 해서부터 삼 개월 동안은 일단은 저희가 배달을 안 했어요.
음. 네.
홀만 일단은 집중을 하자.
네.
제일 중요한 거는 저희 홀에 찾아오는 손님들을 상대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네.
왜냐면 그 사람들한테 잘 해야지 단골이 생기고 그 사람들이 홍보를 해주니까.
음. 음.
일단은 삼 개월 동안은 홀 손님들한테 실수를 하지 말고 모든 걸 잘 해야지, 그 생각으로 올인을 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때는 마라탕이 이렇게 배달로 주문을 할 때 하나씩 야채를 다 고를 수가 없었어요. 그냥 마라탕 하면은 그냥 이런 한 그릇 우리가 알아서 재료를 넣, 넣어서 대중소, 음, 이걸, 네, 그렇죠.
아, 막 국, 국밥처럼. 어.
그렇게 나갔었는데 저희가 그 매장 위에 오피스텔 같이 있었거든요.
네.
오피스텔 같이 있다 보니까 그 혼자 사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여자분들이 계속 그 모자를 쓰고 계속 와서 그 주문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왜 매장까지 오냐 그거를 제가 한번 물어봤었어요. 근데 그 주문을 하면은 내가 안 좋아하는 야채나 이런 부분들이 들어오니까 그거는 먹기 싫으니까 내가 직접 와서 고른다.
음.
어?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배달의 민족 어플에다 일단은 물어봤더니 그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야채를 선택을 할 수 있게끔 했었죠.
음.
배달 매출이 엄청 많이 늘었던 기억이 나요.
아, 사실은 지금은 굉장히 대중화돼 있잖아요. 그 고르는 게 당연하게 되어 있는데 그때는 그런 것들이 이제 많이 대중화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었던 거죠.
그렇죠. 음. 그쵸. 저희가 제일 처음으로 했었던 거니까. 근데 음식을 하는 사람들, 내가 한 음식을 맛있게 먹어주고 찾아주면 그게 되게 고맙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오는 사람들한테 내가 어떤 거를 뭐 줄 수 있는 게 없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저희가 요구르트, 그리고 겨울에는 그 제주도에서 귤 나오잖아요. 서비스로 어떤 거를 그냥 드실 수 있게끔 저는 계속 그거를 했었어요.
음.
배달 같은 경우에는 쿨피스 작은 거 있잖아요.
네네.
그거를 그 서비스로 주기 시작을 했고, 저는 좀 많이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
음.
어떻게 오셨어요?
아, 열한 시가 넘었는데도. <laughs> 우와. 처음에 마라탕을 그래서 여셔서 그 첫날에 매출도 이렇게 달성을 하시고 했는데 그래도 이제 사람 인생이 이렇게 up and down이 있으니까 또 힘들 때는 없으셨어요?
대부분 사람들이 그런 것 같아요. 창업을 하는데 거의 있는 돈 전부를 붓는다고 생각을 하면 되거든요. 근데 저도 똑같았어요. 아, 이거면 되겠지? 인테리어 하고 뭐 오픈 준비까지 거의 다 됐어요. 근데 식자재 주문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운영자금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돈이 없는 거예요. 그게 한 이천만 원 정도 부족하더라고요. 아, 근데 이거를 어디에서 구하지? 그래서 엄청 고민을 했었어요. 장모님이 집 담보 그 대출을 <laughs> 해가지고 이천만 원 빌려주셨어요. 그때 그 심정은 진짜 어디에 가서 얘기를 할 수도 없고, 이거는 인테리어도 다 됐어요. 이거 무조건 오픈을 해야 되고 장사를 해야 되는데, 장사를 하다 보면은 바로 이거 오픈을 한다고 해서 돈이 바로 들어오거나 그러지가 않거든요. 그 매장에 식자재가 쌓여 있어야 돼요. 한 삼 개월, 사 개월까지는 돈이 안 보이세요. 그리고 처음에는 그 힘들었던 부분이 생소한 이 식당 일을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그 주방 청소를 하고 식자재 준비를 하는데 거의 한 달 정도는 열두 시 전에 집을 못 갔었어요. 제일 신경을 많이 썼던 게 후드. 그게 기름때가 앉으면은 안 닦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매일매일 제가 올라가서 그 후드를 다 직접 닦고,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그 청소를 하는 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 약간 이제 마라탕 하면 그 막 그 위생 논란 같은 것들도 가끔 이제 그런 게 뉴스에 나오잖아요.
음. 제가 마라탕을 시작을 딱 오픈 얼마 전에 그게 뉴스가 떴었거든요.
네.
근데 처음에는 좀 많이 걱정을 했었어요.
네.
뉴스든 언론이든 그런 부분들도 당연히 영향은 가겠지만 일단은 내 자신이 잘하자.
모든 마라탕 집이 다 그런 위생에 문제 있는 건 아니라는 걸 알면서도 기사나 뉴스가 났을 때 그런 걱정되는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저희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뭐 위생적인 부분 그리고 뭐 코로나 그런 부분들도 다 겪었지만 매장에 와서 보고 위생이나 이런 걸 보면은 그 손님들도 그 이 매장에 대한 믿음이나 그런 부분들이 서로 생기는 것 같아요.
음, 또 다 오픈으로 돼 있어가지고 손님들이 안 볼래야 안 볼 수가 없, 없는 것 같은데 사실 이런 것도 엄청난 자신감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네. 아예 오픈형으로 가려고 했었는데 작은 평수로 하다 보니까 그게 한계가 있더라고요. 최대한 주방이 보일 수 있도록 조금 그거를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
어,
첫날 지나서 그 매출 이상을 계속 조금씩 계속 올라갔었어요. 근데 코로나 터지고 나서 저희가 처음으로 매출 육십만 원인가? 그렇게 처음으로 했었거든요.
오픈 때도 안 나왔던 그 매출이.
네. 그래서 와, 이거 어떡하지? 가게 문 닫아야 되나? 어떻게 해야지? 막 그런 생각들도 했었고, 애가 두 명이다 보니까 야, 이거 우리 때문에 애들이 걸리면 어떡하냐, 어떻게 해야지? 그러다가 그냥 도저히 안 되면은 그냥 홀 아예 받지 말고 내가 요리를 하고 네가 앞에서 야채를 잡고 그냥 둘이서 그냥 배달만 해서 장사를 하자.
이게 코로나라는 질병의 문제도 있지만 어쨌거나 이제 부모의 수입이 또 줄어들게 되면 <laughs> 그런 부분 걱정되신 건 없으세요?
<laughs>
그런 건 괜찮으셨어요?
그런 부분은 걱정은 안 했던 것 같아요.
네. 어,
일단은 직장을 다녔으면은 직장이 우리가 출근을 못 할 수 있으면은 걱정을 했었겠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매장을 하고 자영업이기 때문에 일단은 어떻게든 방법을 찾으려고 했었지, 일단은 배달이라도 해서 어느 정도 매출을 유지를 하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죠.
음. 근데 약간 대표님 그러신 것 같아요. 말씀하신 거 얘기 들어보면 뭔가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거기에 대해서 그냥 바로 뭐 포기하거나 그러지 않으시고 다른 해법을 찾으시려고 계속 노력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어, 저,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사람이 살아가는 자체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 같아요. 모든 게.
아, 살, 삶이?
예, 예. 우리가 태어나서부터 일단은 걸을 수도 없고, 근데 그 걸으려고 일단은 뭐 기어도 보고 하다 보면은 또 걷게 되고, 그 나이에 맞게끔 어떤 문제들이 다가오는 거죠.
어, 어, 네.
그래서 지금이 제일 힘든 거죠. 뭐든지.
아, 그래서 이미 다 지나간 일은 또 지나간 일이니.
<laughs> 지나간 거는 힘들지가 않다고. 예. 지금 문제는 지금 내가 해결을 해야 되는 문제들이잖아요.
지금 그러면 좀 많이 하시는 고민이나 이런 건 뭐가 있으세요?
프랜차이즈를 하고 있고, 일단은 지점들도 어느 정도 많이 있고 이 부분을 어떻게 운영을 해나가야 되는지. 저희 매장이 장사가 잘 되다 보니까 주변에서 어, 어떻게 하셨어요? 열심히 했었고 고생을 뭐 어떻게 보면은 이것저것 다 해봤었기 때문에 그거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한테 되게 조금 도와주려고 하고, 저는 그게 재밌었어요.
네.
내가 해왔던 거를 알려주는 거예요.
아,
가르쳐주는 거. 저는 무작정 창업을 해라고는 하지는 않고 그만큼 준비 기간을 많이 가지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내가 이 일을 확실히 다른 사람보다 다른 매장보다 잘할 자신이 있는지, 그런 부분이 중요하죠.
아, 아.
진심으로 할 수 있는지. 우리가 가게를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손님이랑 이게 감정을 나누는 거랑 똑같거든요. 이 손님들한테 잘 해주냐 안 해주냐, 그 감사한 마음이 있느냐 없느냐. 감사한 마음으로 일단은 뭐든지 해주면은 그 사람들이, 손님들이 언젠가는 다 알더라고요.
음, 음.
고마워하고. 근데 내가 이 서비스업을 안 좋아해요. 진짜 돈 때문에 그냥 한다면은 그게 안 되는 것 같아요. 사장님이 마인드나 그 부분에 따라서 매출이나 이런 부분도 그게 다를 수 있다는 거를 엄청 많이 느끼고 있어요.
다른 마라탕집 가서 시식도 해보시고 그러세요?
저는 다 먹어봤죠. 대부분은 소스나 이런 부분이 그 중국에서 수입을 해서 사용을 하시는 브랜드들도 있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직접 공장을 가지고 있어요. 저희가 원하는 대로 소스를 개발을 해서 저희 마라탕은 어떻게 보면은 그냥 한국인 입맛에 맞춰져 있는 마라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중국 같은 경우에는 어, 향이 강하고 그리고 국물이 진해야지 좀 기름이 많고 그런 음식을 좋아하거든요.
네. 네.
그게 좋은 음식이거든요.
음, 음.
마라탕도 그렇고.
네. 다른 음식들도 그렇고.
근데 네, 한국 사람들은 일단은 깔끔하고 시원하고 이런 맛을 원하고, 저는 한국에서 이 마라탕을 시작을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일단 한국 입맛에 맞게끔 맞춘 거죠. 처음에 시작을 할 때 엄청 매일 엄청 많이 먹어봤죠.
네. 음,
요즘에는 케이팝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지금 마라탕이 조금 인기를 많이 누리고 있어요.
음,
한국 음식이나 이런 부분들을 좋아하다 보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도 그래서 지금 저희가 그 태국에 그 매장이 직영 매장이 있거든요.
음.
미국 쪽에도 좀 진출을 하려고 지금 준비는 하고 있어요.
어, 마라탕 집이 엄청 많잖아요. 프랜차이즈의 대표님으로서 꼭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다. 이런 것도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저는 그 사업을 하면서 중요하게 여기는 게가 나랑 경쟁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느냐 적느냐 그거를 좀 많이 신경을 써요. 경쟁 상대가 없는 데서는 내가 일 등이잖아요. 처음 창업하는 사람들이 경쟁 상대가 많은 곳에 가서 장사를 잘 하기가 힘드세요.
음.
어디 브랜드 마라탕이 장사가 잘 되면은 그 주변으로 자꾸 들어가려고 하다 보니까 서로 그게 힘들어지거든요.
그렇죠.
단가 싸움이 되고 서비스 싸움이 되고 그러다 보면은 돈은 적게 벌고 몸은 힘들어지고 점점 점점 힘든 거죠.
아. 아.
처음 매장 상권을 찾아서 들어갔던 데는 대부분 마라탕이 없었어요.
네. 네.
처음 들어가서 오래 버텼던 매장들은 단골 손님도 있고 얘가 내가 처음 먹어본 마라탕이에요.
네. 아, 기준이 되죠.
네, 그렇죠.
음.
그러다 보니까 다른 브랜드들이 들어와도 그렇게 영향이 크진 않으세요.
아, 이미 다복향이 기준이 됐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지금 폐점률이 그렇게 많지 않은 이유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아.